천태종 총무원장 도정스님이 천태종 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원주 성문노인전문요양원을 방문해 직원들과 어르신들을 격려했습니다. 천태종 복지재단 이사장인 도정스님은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경 천태종 복지재단 상임이사 보광스님, 교무부장 경혜스님, 성문사 주지 도원스님과 함께 성문노인전문요양원을 방문, 직원들로부터 요양원 시설 현황과 운영 프로그램 등에 대해 브리핑을 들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도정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종단에서는 효사상을 강조하고 있다며 직원들 모두 내 부모를 모신다는 생각으로 어르신들을 모셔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어렵고 힘들지만 좀 더 우리
스님은 또 여러 가지로 여건이 어렵지만 요양원이 더욱 발전해 인정받는 시설이 되도록 원장 스님을 비롯해 전 직원이 더욱 열심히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섬기고 생각하고 만들어가야
브리핑 후 도정스님은 시설에서 요양 중인 어르신들을 찾아 일일이 손을 잡고 요양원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시라고 격려하고 준비해간 음료를 전달했습니다. 또 물리치료실 등을 둘러본 후 어르신들이 불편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 모셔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